아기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뚜루라고 해.
아, 박수!
<laughs>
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어요? 핑크퐁이랑 아기상어 보니까 어때요? 좋아요? 얼마큼 좋아요? 얼마큼 많이 좋아요? 얼마큼 많이? <laughs> 우리 핑크퐁과 아기상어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직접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은가 봐요. 자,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우리 친구들에게 이쁜 짓 한번 보여줄까요? <laughs> 좋아요. 핑크퐁 아기상어 이쁜 짓! <laughs> 박수! 하, 우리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이죠? 무슨 날이요? 맞아요. 설날이에요. 자, 우리 이번에 튼튼쌤과 핑크퐁, 아기상어 설날 맞이해서 국악 율동 콘서트 신명나고 경쾌하게 시작해볼까요? 얼쑤! 어, 자, 아, 가만, 가만, 가만.